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성우 안장혁입니다. 저는 원래 연극 배우였어요. 고등학교 때 연극 한 편을 보고 그 무대란 곳에 반한, 무대라는 공간이 너무 매력적이었고 연극 배우를 해야 되겠다. 연극을 하다가 우리 부모님이 연극 배우는 직업으로 안 쳐주시는 거예요. 그게 비전도 없어 보이고 잠깐 하다 말겠지 했는데 너무 열심히 하니까 내가 그럼 이거 믿음을 좀 줘야 되겠다 하고 이제 막 고민을 이제 선배들하고 술 한잔 하면서 너 그러면은 너 소리도 좀 남다른 부분도 좀 있고 성우 같은 거 한번 해볼 생각 없냐 그래요. 그래서 관심을 가졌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성우 시험에 도전을 했고 성우가 되고 나서 막 연극 쪽에서 연락이 더 많이 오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분명히 중간에 하다가 막 연극 이쪽으로 막 뛰어나갈 줄 알았어요. 그런데 또 마이크라는 이 무대는 또 다르더라. 더 많은 것들을 또 창조할 수도 있고 그 매력이 있는 거야. 그 매력에 빠져서 있다 보니까 정말 10년도 너무 훅 지나갔고 아, 이것도 하나의 무대다라고 생각하고 연기나 감정선은 다 똑같으니까 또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성우라는 직업 속에 푹 빠져서 생활해. 다 시그니처지. <laughs> 보통 성우들은 그런 얘기해. 내가 한 작품은 다 명작이야. <laughs> 뭐 영화 이런 쪽으로 요즘에 이제 실사 영화가 많이들 안 하니까 마블 토르 역하고 있어요. 그 요즘 그게 이제 하나 이제 재미죠. 재밌어요. 둠피스트라는 이 주먹을 쓰는 캐릭터 하나가 나오는데 이 친구가 하도 휘젓고 다녀가지고 둔발놈이라는 별명이 붙었어요. <laughs> 이런 과격한 역에 잘 어울려요. <laughs> 이런 애인데 <laughs> 주먹이 크죠? <laughs> 이 친구 아시죠? <laughs> 원피스의 아오키지라는 해군 대장 역입니다. 되게 느긋한 친구예요. 드래곤 길들이기라는 곳에서 이런 스토익이라는 역도 또 이렇게 블랙클로버라는 애니에서 요거는 이제 야미 단장이라고 완전 상남자 역이야. 역전재판이라는 애니메이션인데 여기에서 아주 멋진 검사 역. 갈등만이 우리를 진화시킨다. 여러분들 갈등하세요. 좀 여유 있게 살아. 뭘 그렇게 안달복달 힘들게 살고 그래. 반갑구만. 다음에 또 보자고. 오타이씨! 이게 누구야? 너무 반갑잖아. 어? 아니 왜 나를 피하시는 거예요? 저의 순정을 받아달라니까요. 너의 순정을 좀 받아주면 안 돼? 내 이름은 고도검사다.
난 자네들을 사랑하는데 당신들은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. 잘들 있었나? 난 야미다. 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화창한 날 방구석에 처박혀서 뭐하는 거야? 다들 일어나! 나가서 뛰어놀아! 다 같이 놀자! 동네 한 바퀴! 달려 달려! 자, 이제 좀 쉬자. 어? 한창 뛰어놀았으니까 이제 잠도 좀 자야지. 자, 드래곤들도 다 쉬게 하고 우리들도 들어가서 쉬도록 하자. 가자, 히컵. 미소년 빼곤 다해요. <laughs> 미소년, 미청년. 이쁜 거 빼고는 다 어울린다. <laughs> 그래서 팬층은 좀 약하죠. <laughs> 보스부터 뭐 괴랄한 것까지 다 가능해요. 감성은 진짜 여리여리한데 근데 소리가 그 여리함을 거부하네. <laughs> 아쉬운 역할이 하나 있어요. 생뚱맞게. 쿵푸 팬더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제가 악당 그 타이렁이라는 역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렇게 빨리 사라질 줄 몰랐어. 그 한편으로. <laughs> 사부들이 인정을 안 해줌으로써 성격이 포악해지고, 나 그리고 이 친구가 다음 속편에 뭔가 좀 마음이 바뀌어서 뭐 다른 어떤 캐릭터로 활동할 줄 알았는데 그걸로 끝난 거야. 얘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얘의 소식을 좀 듣고 싶어요. 오래전에 잃어버린 내 친구, 내 분신. <laughs> 장수 캐릭터들 해보고 싶어요. 뽀로로 역을 저한테 주시면. <laughs> 철들지 말자. 뭐 그렇다고 해서 행패를 부리려거나 막 주변 사람 뭐 신경 안 쓰고 막 지멋대로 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호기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늘 좀 생기 있고 뭐 그렇게 좀 생활하는 게 우리 일을 하는데 이게 좋아요. 그리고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서로 간의 이런 관계력도 되게 중요하고 두루두루 다 열린 마음으로 섞일 수 있어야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그 퀄리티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늘 호기심 어리게 이렇게 생활하는 거, 생기 있게 생활하는 거, 그게 아마 제일 성우생활 나가는 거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. 우선 소리 때문에 <laughs> 소리가 좀 우렁차잖아요. 1층에서 뭐 이런저런 막 얘기를 한 거야. 근데 그게 복도 이렇게 그 공간 계단층을 타고 올라가서 7층에 강의실에 있는 <laughs> 동기들한테까지 내 소리가 들린 거야. 그렇게 소리를 그냥 열어놓고 막 그냥 표현하고 그래 뭐 하고 막 그래 막 얘기하면 그렇게까지 가요. 막 가끔 지하철 타거나 이러면 전화 오면 전화를 못 받아. 그러니까 제 소리를 내면 한마디인데도 다 알아요. 뭔지 모르겠지만 어디서 들어본 것 같고 그냥 왠지 성우 같아라는 느낌이 드나 봐. 그래서 평상시에 힘 풀고 그렇게 다니는 게 제 성격에는 안 맞지만 답답해요. 시원하게 소리를 발하지를 못해. 민폐를 끼쳐. 그런 게 애로사항이에요. 후리가 처음 돼가지고 선배들하고 이제 삼국지라는 무슨 그때 게임 어떤 녹음을 하는데 내가 힘도 좋고 막 이럴 때니까 그 모든 군 5만 8만 명의 군사역을 진짜 싸움 전쟁하듯이 소리를 질렀어요. 나도 소리가 가더군요. 몇 시간 그러니까. 그러니까 야, 이 무식한 놈아. 그걸 그렇게 소리를 다 지르면 어떻게 하냐. 마이크 활용도를 잘 약했던 거야. 그냥 뭐 최선을 다해서 후리돼서 나갔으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녹음을 한 거야. 한 일주일 정도 모든 스케줄을 좀 망가지는 이 소리를 생각 없이 막 쓰면 가는구나를 느끼고 배심 강화하는 복식호흡이나 이런 거 많이 좀 해서 배에다 소리를 맡기는 거를 좀 많이 훈련해서 터득했죠. 그래서 소리 힘이 웬만해서 가지 않아. 놀이터다. <laughs> 늘 새로운 거, 낯선 거, 뭐 이런 거에 늘 경험하러 가는 기분이고 늘 재미있는 장난감 갖고 노는 그런 기분이에요. 어떻게 나한테 또 이런 역을 또 이렇게 기회를 줬을까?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요즘 들어서도 그래요. 또 새로운 캐릭터가 이렇게 하나씩 나한테 오고 또 도전하는 이런 마음이 생기고 야, 끝이 없구나 이런 기분을 자꾸 더 느끼니까 항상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. 여행하는 기분인 것 같아요. 재밌게 들으셨나요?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정신없이 떠든 것 같은데 뭔 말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발랄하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도 반겨주실 거죠? 또 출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성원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! <laughs>